사슬에 묶여있는 사람에게 <clears throat> 사슬이 풀리는 것만큼 필요한 일이 뭐가 있을까요? 문 안에 갇혀있는 사람들에게 문을 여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뭐가 있을까요? 세계적인 명설교가 스퍼전 목사님의 설교집에 보면 이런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천팔백오십이 년 영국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동물원에서 파충류 우리를 지키는 일을 하고 있었던 거링이라고 하는 사람이 당했던 일이라고 합니다. 그의 친구가 오스트레일리아로 떠난다고 해서 함께 술을 마셨다고 해요. 많은 양의 술을 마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취한 상태에서 어, 자기가 일하고 있는 동물원으로 가면서 특히 그 자기가 지키고 있었던 파충류 우리를 보면서 문득 얼마 전에 한 이집트 사람이 그 뱀을 가지고 막 이렇게 쇼를 하는 광경이 떠올랐다고 그래요. 그래서 자기도 한번 그렇게 해보고 싶은 마음에 파충류 우리에서 모로코산 독사를 꺼내서 목에 둘둘 말고서 빙빙 돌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다행히도 그 뱀은 물려고 하지는 않았다고 그래요. 거기서 멈췄으면 됐을걸. 이 거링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번에는 코브라를 꺼내들고 그 코브라를 가지고 자기 몸에 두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무서운 뱀은 지난밤의 추위 때문에 둔감해 있었지만 술을 마셔서 열이 잔뜩 올라 있었던 거링의 몸에 안기면서 따뜻해지면서 기운이 되살아났다고 그래요. 아래로 미끄러져 내려오면서 머리가 거의 땅에 닿을 정도로 이제 이 코브라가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이 거링이 그 코브라를 머리 위로 둘러감기 위해서 꼬리를 잡으려고 하는 순간 이 코브라와 눈이 마주치게 됐고 이 코브라가 순간 그 거링의 미간을 물었다고 그래요. 순식간에 피가 흘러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구급차에 실려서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점차 눈앞이 보이지 않았고 귀도 들리게 되지 않았고 맥박이 희미해져 갔다고 합니다. 결국 그는 뱀에 물린 지 한 시간 정도가 되어서 싸늘한 시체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코브라에 물려서 죽어가고 있는 그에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었다면 아마 그는 그 무엇이라도 하려고 했을 겁니다. 그렇게 뱀에 물려 독이 퍼지면서 죽어가고 있었던 그에게 가장 필요한 최고의 선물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생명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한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었던 사건을 예수님께서 언급하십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에 보게 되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여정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때 고되고 힘든 광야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하게 되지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불뱀을 보내십니다. 이 불뱀은 그 광야 지역에 서식하고 있는 맹독성 뱀이라고 합니다. 왜 불뱀인가 봤더니 그 뱀에 물리면 고열에 시달리다가 사망하게 된대요. 그래서 불뱀으로 불리게, 불리게 됐답니다. 그렇게 불뱀을 보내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뱀에 물리게 됩니다. 그리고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뒤늦게 깨우치고 모세에게 살려달라고 애원을 하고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뱀에 물려서 죽어가고 있는, 아니 뱀에 물렸기 때문에 이미 죽은 거나 다름없었던, 죽음이 정해져 있었던 그들이 살 수 있는 방법을 말씀해 주시지요. 그 불뱀과 동일한 모양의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매달고 높이 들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뱀에 물려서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 놋뱀을 바라보면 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장대에 매달렸던 놋뱀을 본 사람들은 비록 뱀에 물려서 죽어야 했지만 죽지 않고 살게 되었습니다. 그 사건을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뱀에 물려서 죽은 거나 다름없었던, 아니 반드시 죽어야 했던 그들이 장대에 매달린 놋뱀을 보고 산 것처럼 예수님 스스로 나도 이제 나무에 매달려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장차 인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제 십자가에 매달리실 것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바로 죄로 인해 죽음이 정해져 있었던, 영원한 멸망과 저주와 심판이 정해져 있었던 우리에게 꼭 필요한 생명, 그 생명을 예수님께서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고 인류의 모든 죄를 위해 죽으신 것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이 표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십니다. 아하, 여러분, 구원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는 그 누구도 자신을 자신의 죄에서 구원할 수 없습니다. 이미 우리의 운명은 영원한 죽음, 영원한 심판으로 결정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누군가 우리를 구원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누군가 우리를 구원해 주지 않는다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는 처지에 놓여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구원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구원의 대상은 세상, 바로 온 인류가 됩니다. 아하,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구원하셨어요. 우리가 구원의 대상이지요. 여러분, 우리는요, 구원이 필요한 존재인 겁니다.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건 구원입니다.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건 생명입니다. 뱀에 물려 죽어가고 죽음이 결정되어 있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이 생명이듯, 결박에 묶여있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그 결박을 풀 수 있는 열쇠인 것처럼, 문 안에 갇혀있는 사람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그 문을 열 수 있는 열쇠인 것처럼, 죄를 짓고 영원한 심판과 멸망에 처해 있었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생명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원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생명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어떻게 사랑하셨냐면 이처럼 사랑하셨습니다. 이처럼. 바로 하나님의 그 구원의 높이, 깊이, 넓이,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를 설명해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사랑하셨습니다. 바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우리를 위해 주신 것입니다.
얼마만큼 우리를 사랑하셨냐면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포기하실 만큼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사랑하시는 아들 예수님을 내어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그 어느 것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그 어느 것하고도 비교될 수 없는 그 무한하고 깊고 넓으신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나머지 자신이 그토록 사랑하셨던 독생자를 우리를 위해 이 땅에 보내주셨던 것입니다. 이유가 뭐였냐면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지 않을 수 없는 공의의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의 죄 때문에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구원이 필요한 우리, 심판에 있었던 우리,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심판하지 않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주셨던 것입니다. 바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 주신 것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나의 목숨을 대속물로 내어주기 위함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죽기 위해 태어났다니 말입니다. 생명을 내주기 위해 생명을 얻었다니 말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바로 우리를 위해 죽기 위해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갖고 있는 영원한 생명, 그분이 갖고 있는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실 수 있는 그 영원한 생명, 그것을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구원을 필요로 했던 우리, 생명이 필요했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죽기 위해 오셨습니다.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여러분, 어느 누가 이렇게까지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사랑할 수 있으며 어느 누가 이렇게까지 우리를 위해 희생할 수 있단 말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이처럼 크고 위대하고 놀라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성탄이 기쁨이 되는 이유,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의 탄생이 소망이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저 세상이 그렇듯 분위기가 또는 여러분 모든 사람들의 모습이 들뜨고 흥분하고 즐기고, 여러분 이런 분위기 때문에 우리가 성탄이 기쁜 걸까요? 받고 싶은 선물을 받아서, 먹고 싶은 음식을 먹어서, 모처럼 휴일이어서? 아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의 탄생이, 그 성탄이 기쁨이 되고 소망이 되는 이유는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그러나 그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생명, 하나님의 사랑을 위해 예수님께서 오셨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사랑은 조건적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셨어요. 등을 돌리고 있는데 누가 그를 사랑하겠습니까? 외면하고 있는데 누가 그를 사랑해 줄 수 있단 말입니까? 하나님은요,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사망에서 생명으로, 저주에서 축복으로, 그리고 영원한 심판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어느 누가 자신의 자식을 희생시키려고 하겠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은 정말 희생적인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아버지의 입장에서 아들 예수님께서 고통과 수치와 모욕을 당하시는 것을 모를 리가 없으셨을 텐데, 그 처절한, 그리고 그 수치스러운 그 십자가를 지게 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우리 대신 내어주신 것 말입니다. 여러분, 이보다 더 큰 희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보다 더 감격스럽고 이보다 더 감, 어, 감동스러운 어, 희생, 사랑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바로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그리고 큰 대가와 희생을 치르고 사랑해 주신 것입니다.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성탄의 기쁨과 소망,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담겨져 있는 생명 때문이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그런 걸 보면 여러분, 십자가는요, 죄의 결과가 얼마나 처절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십자가는요, 하나님의 공의가 얼마나 엄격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게 죄를 담당시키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심판하실 정도로 그렇게 죄를 철저히 심판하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 심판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기 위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 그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예수님을 계획하셔서 이 땅에 보내주셨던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이렇게까지 하셔야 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아니면 안 되셨던 거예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칼기 추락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 사고로 이백이십구 명이 사망을 하고 이십오 명이 부상을 입었다고 합니다. 이 사고에서 정치인 한 사람이 죽게 되는데요. 그의 어머니의 이야기가 기사화된 적이 있었습니다. 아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던 이 노모는 그날로부터 음식을 입에 대지 않았다고 그래요. 그리고 계속해서 그 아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보고 싶다, 보고 싶다 그랬다고 그래요. 이 노모의 슬하에는 이 사고로 죽은 정치인 이외에도 아들과 딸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서 태어난 손자와 손녀들도 많았다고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그 사고로 죽은 아들을 그리워하면서 곡기를 끊고 결국 오십 일 만에 이 노모도 세상을 떴다고 합니다. 아니, 다른 자식들이 있었는데요. 다른 자녀들이 있었는데요. 아, 이 어머니에게 있어서 다른 자식들이 없는 건 아니었지만 그 죽은 아들을 그 누구도 대신할 수는 없었던 겁니다.
부모도 그런데 말입니다. 하물며 하나님이 어떠셨겠어요? 사실 하나님은 죄에 빠진 우리를 포기하시고 새로운 인간을 창조하시면 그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구원에 관해 말씀해 주시고 마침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까지 우리에게 보내셔서 그분을 우리 대신 죽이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시는 값비싼 대가와 희생을 치르십니다. 마치 이런 거 아닐까요? 나는 너 아니면 안 된다, 이런 마음으로 말이죠. 하나님은요, 여러분이 아니면 안 되셨던 거예요. 아니, 하나님, 저 말고도 믿는 사람 많은데요. 그래, 그런데 그래도 나는 너가 너를 원한다. 하나님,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고 사랑하는 사람들 많은데요. 그래, 그런데 나는 너가 나를 그렇게 사랑하기를 원하고 내가 너를 사랑했듯이 너도 나를 사랑하기를 원한다. 하나님은요, 끝까지 여러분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사랑, 그 구원, 그 생명, 예수님이 바로 그 이유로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오늘 이 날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이 날이 우리에게 축복이 됩니다. 바로 메리 크리스마스의 이유가 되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을 위해 이 땅에 오신 생명과 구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을 이토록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 그 기쁨과 그 감격과 그리고 그 소망이 충만한 가득한 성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하루를 보내면서 여러분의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또 여러분의 믿지 않는 지인들에게 왜 성탄이 메리 크리스마스인지를 분명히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이 성탄의 기쁨을 나만 간직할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사람들에게 성탄의 기쁨을 전해서 여러분이 메리 크리스마스의 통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의 가정에, 또 여러분의 가문에, 또 여러분의 주변에 이 진정한 성탄의 기쁨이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